차원이 다른 방송 풍수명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람이 사는 데 있어서 바람이라는 것이 만병의 근원이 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풍수명가 구독을 안 눌러주신 분께서는 빨간색으로 구독 글자가 표시되는 경우 구독을 한 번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로부터 바람이 문제라고 했습니다. 인류가 많이 살아본 경험에 의해서 먼저 살다 간 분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은 일상에 있어서 바람이 문제다 라는 말을 많이 한 것입니다. 그 경말에서 사람이 살아가면서 바람을 줄여야 된다. 바람을 전혀 안 받을 수는 없지만도 결국 바람을 줄이며 사는 것이 잘 사는 방법이다 하는 것을 경험을 통해서 남겨둔 것입니다. 우리가 즐겨 먹는 무도 아무리 모양이 좋고 싱싱한 것도 칼로 쪼개 봤을 때 속에 바람이 들면은 그 무는 요리에 쓸 수가 없습니다. 버려야 됩니다. 이 잘 사는 사람도 마음에 바람이 들게 되면은 인생을 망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보다도 더욱더 중요한 것이 생활 공간에서 바람을 많이 맞는 것입니다. 이 땅도 바람을 맞게 되면은 사막이 됩니다. 땅이 푸석푸석해지면서 사막이 됩니다. 그 땅의 표면만 거칠어지는 것이 아니라 땅 속까지도 바람의 영향을 받아서 심지어 땅 속에 묻혀있는 유골도 풍염이 되는 것입니다. 버석버석해지는 겁니다. 그 정도로 바람은 굉장한 위력을 갖는 것이 바람의 실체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사는 집에서 바람이라는 것이 무섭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현대 집을 짓고 사는 사람들을 보면은 이 바람이라는 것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집을 짓고 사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탁 트인 들판에, 들판의 단독주택을 용감하게 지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건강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그러한 그 조건을 가졌더라도 얼마 가지 않아서 건강은 탈이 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바람의 위력입니다.
인류 역사를 살펴보면은 인류가 태초에 맨 처음 강가에서부터 고기를 잡아먹으면서 강가에서부터 움집을 지어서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정도 살다가 보니까 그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이 바람이 자는 곳, 예, 바람이 아늑한 곳으로 거주지를 옮겨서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이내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바람을 잠재울 수 있는 곳으로 주거지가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오늘날까지 마을을 이루는 그러한 요인인 것이죠. 역사가 오래된 그러한 마을들일수록 대부분, 공통적으로 대부분이 바로 바람을 잘 잠재울 수 있는 주변 산세를 갖춘 지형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사람이 사는 공간의 역사는 바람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바람을 잠재우는 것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 결론적으로 보면은 아무리 비옥한 농토가 많은 곳이라고 해도 거주지가 바람을 잠재울 수 있는 그러한 땅을 갖추지 못하면은 좋은 동네를 만들어, 만들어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좋은 바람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말하는가? 일반적으로 바람, 바람 하니까 바람이 없는 땅이 좋은 곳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러나 바람이라는 것은 바람이 없으면은 쉽게 하면 환기가 되지 않습니다. 물이, 물이 고여 있으면은 썩듯이 공기도 고여 있으면은 공기가 썩게 되는 것입니다. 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물도 흘러가야만 물의 건강성을 유지하듯이 공기도 바람에 의해서 순환이 되어야만 좋은 삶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람이 없는 곳이 좋다, 좋은 땅이다라고 생각은 절대로 잘못된 것이고, 바람이 차라리 좀 많이 부는 곳이 바람이 전혀 없는 것보다는 나을 수가 있습니다. 바람이 전혀 없는 땅에서는 굉장히 그 안 좋은 그 병이 걸릴 수 있는 소지도 상당히 많습니다. 거기에 특히 땅에서 올라오는 나쁜 기운들을 가진 땅에서는 그거는 치명적으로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 바람이라는 것은 바람이 조용히 흘러가는 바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고 나쁜 것이 빠져나가는 그러한 원리, 순환의 원리를 제대로 갖춘 땅이 좋은 바람의 땅입니다. 그와 같은 조건을 갖춘 땅을 찾기 위해서 풍수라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 바람을 잠재울 수 있는, 바람을 조용히 흘러가게 하는 것이 바로 산입니다. 산. 그래서 주거지 주변의 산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산을 우리가 이제 좌청룡 우백호 전주좌 후현무라고 하는 사신사를 대표적으로 이야기하는 이유가 바로 조용하게 흘러서 들어오고 빠져나갈 수 있는 조건을 갖춘 땅은 이와 같은 조건을 갖춘 지형이라야 한다는 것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그 산세의 조건만 갖추면 무조건 좋은 땅이 되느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집을 지을 때 중요한 것이 바로 주변의 산세는 당연히 갖추었더라 해도 집안에서도 똑같이 그러한 그 바람의 순환 구조가 또 발생합니다. 건물을 잘못 배치하게 되면은 바람의 흐름 방향하고 맞지 않고 할 경우에는 굉장히 그 순환의 문제를 발생시키는 집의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의 배치와 구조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결국 이제 건물이 과학적으로 배치되어야 하는 그러한 이유는 바로 바람의 유통과 햇빛에 그 관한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바람이 센 땅은 사막화되는 원리를 갖고 있고, 바람이 없는 땅은 땅 자체가 무릅니다. 무르고 병균이 많이 번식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춘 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정한 순환의 바람을 가진 땅, 그것이 가장 살기 좋은 그런 조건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바람이 결국 좋은 것을 좋은 땅도 만들고 좋은 집도 만들고 또 나쁜 집도 만들고 나쁜 땅도 만든다. 정말 그래서 바람이 만병의 근원이 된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미신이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과학적인 이론입니다. 현대 대기순환 이론인 것입니다. 그것을 풍수적으로 정리해서 바로 말씀드리는 것이 방금 말씀드린 그런 바람에 관한 이론인 것입니다. 이런 부분을 거주지에서는, 주거지에서는 항상 활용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